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율님이 구매해주신 제작랜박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수율님은 우편비 포함 17,000원어치를 구매해주셔서 원가는 15,000원에서 16,000원 정도 사이로 잡아서 계산을 했고요. 총 69,000원어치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구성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포토카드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포토카드는 3세트씩 들어갔어요. 출처는 모두 다 제 출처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타드림지 재질 엽서 3세트가 들어가고 이거는 누보지 재질이에요. 이것도 3세트, 그리고 미니 정사각 슬로건이고요. 이거는 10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10대 15 사이즈 슬로건이고요. 이것도 10세트 들어가고 이건 스노우지 재질이에요. 마지막으로 손거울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간 다음에 쿠폰 2장이 들어갑니다. 출처는 모두 다 제 출처여서 출처만 밝혀주시면 모두 다 인차거래 가능하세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